나는 카메라를 천천히 조정하며 피사체를 응시했다. 18세의 소년 지후는 피아노 앞에 앉아 손끝으로 건반을 조심스럽게 더듬고 있었다. 그의 손길은 마치 오랜 친구를 찾는 듯 했다. 피아노는 단순한 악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에게 세상을 이해하는 도구이자 자신을 표현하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나는 다큐멘터리 감독으로서 여러 사람을 취재해왔지만 이번 촬영은 유독 마음을 끌었다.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본다는 한 소년의 이야기를 듣고 호기심이 생겼다. 보육원에서 자란 시각장애인 피아니스트, 그의 연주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고 나는 그의 삶을 직접 기록하고 싶었다. 그가 자란 곳은 부산의 작은 보육원이었다. 태어나자마자 부모에게 버려진 그는 생후 몇 시간 만에 병원 복도를 홀로 떠돌았다. 박정혜 선생님 42세는 당시 간호사에게서 안구 없이 태어난 아이라는 설명을 들었고 어쩔 수 없이 부모가 떠났다는 이야기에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하지만 그녀는 보육원의 아이들을 사랑으로 돌보는 사람이었고 이 아이도 다를 게 없었다. 이름을 지후라고 하면 어떨까요? 보육원 원장의 제안에 정혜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지혜롭고 후덕한 사람이 되라는 뜻에서. 그렇게 지후는 부산의 작은 보육원에서 자라났다. 비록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는 세상을 느끼는 법을 배웠다. 아침이면 햇살의 온도를 통해 시간을 가늠했고 빗방울이 떨어지는 소리로 날씨를 구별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는 소리로 세상을 그리는 특별한 감각을 가지고 있었다. 정혜 선생님은 지후의 감각이 남다르다는 걸 알았지만 그것이 그를 어디로 이끌지는 알지 못했다. 모든 것은 보육원의 오래된 피아노 한 대가 기증되면서 시작되었다. 지후는 손끝으로 건반을 더듬으며 한 음 한 음 눌러보았고 그것이 마음을 움직이는 소리라는 걸 깨달았다. 음악이 그의 눈이 되어주고 길이 되어주었다. 나는 카메라를 들고 지후에게 다가가 천천히 질문을 던졌다. 지후야, 처음 피아노를 쳤을 때 어떤 기분이었어? 그는 고개를 들어 나를 향해 미소 지었다. 마치 눈앞에 무언가가 펼쳐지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볼 수 없는 것들을 소리로 그릴 수 있다는 걸 깨달았죠. 그 순간 나는 지후의 음악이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그의 삶 자체라는 것을 깨달았다. 지후가 피아노를 본격적으로 배우기 시작한 것은 10살 무렵이었다.
정혜 선생님은 그의 특별한 감각을 알아보고 보육원의 작은 음악 교실에서 그에게 피아노를 가르쳐 보기로 했다. 하지만 악보를 읽을 수 없는 그에게 음악을 가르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다. 손끝으로 기억해봐. 음악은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거야. 정혜 선생님은 지후에게 손으로 건반을 짚어주며 한 음씩 가르쳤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지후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음악을 익혔다. 그는 단순히 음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느끼고 표현하는 법을 알고 있었다. 보육원 아이들은 처음에는 지후를 신기하게 바라보았다. 앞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피아노를 칠 수 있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지후가 누구보다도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보육원에 한 명의 특별한 방문객이 찾아왔다. 그는 바로 세계적인 피아니스트이자 교육자인 최명철 52세이었다. 그는 우연히 지후의 연주를 듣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 아이는 단순한 재능을 넘어 음악을 몸으로 이해하고 있군요. 그는 정혜 선생님에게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이 아이를 제게 맡겨주실 수 있을까요? 그날 이후 지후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다. 나는 촬영을 위해 지후가 연습하는 공간에 머물렀다. 그의 손끝이 건반을 타고 흐르며 작은 방 안에 부드러운 선율이 가득 찼다. 그는 이미 피아노를 자유자재로 다루고 있었고 마치 건반 위를 걷는 듯한 모습이었다. 지후는 단순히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자신만의 세계를 그려내고 있었다. 최명철 선생님은 지후를 위해 매주 부산 시내의 음악교습소에서 개인 지도를 해주었다. 정혜 선생님도 기꺼이 동행하며 지후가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지후는 악보를 볼 수 없었지만 한번 들은 음악은 모두 기억하고 손끝으로 연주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손에 힘을 너무 주지 마. 건반을 누르는 게 아니라 건반과 대화하는 거야. 최명철 선생님의 조언에 따라 지후는 점점 더 섬세한 연주를 만들어갔다. 그리고 드디어 그의 첫 번째 공개 연주가 결정되었다. 부산의 한 작은 공연장에서 장애를 가진 아이들을 위한 음악회가 열리게 되었고 지후는 그 무대에 서기로 했다. 연주회 당일 나는 카메라를 들고 무대 뒤에서 지후를 바라보았다. 그는 긴장한 듯 보였지만 한편으로는 흥분된 표정이었다. 객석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자리하고 있었다.
보육원의 친구들, 정혜 선생님, 그리고 최명철 선생님도 조용히 무대를 지켜보고 있었다. 지후야, 준비됐어? 정혜 선생님이 손을 잡아주자 지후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네, 선생님. 해볼게요. 그는 무대 위로 걸어나갔다. 수많은 시선이 그를 향했지만 지후는 오직 피아노를 향해 걸었다. 건반을 찾아 손끝으로 더듬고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첫 번째 음이 울려 퍼졌다. 순간 공연장은 완전히 조용해졌다. 모든 사람들이 그의 연주에 집중했다. 그의 손끝에서 흘러나오는 선율은 단순한 연주가 아니라 삶의 이야기였다. 마치 눈을 감고도 세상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지후의 연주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곡이 끝나고 한동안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이내 엄청난 박수와 환호가 터져나왔다. 정혜 선생님은 눈물을 닦으며 박수를 쳤고 최명철 선생님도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지후는 처음으로 깨달았다. 내 음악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구나. 연주회 이후 지후의 이야기는 부산 지역의 여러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져나갔다. 언론에서도 앞을 보지 못하는 천재 피아니스트라는 제목으로 그의 연주 영상을 보도했다. 하지만 지후에게 중요한 것은 명성이 아니었다. 그는 단지 더 좋은 연주를 하고 싶었고 더 깊은 음악을 느끼고 싶었다. 최명철 선생님은 지후에게 중요한 제안을 했다. 지후야, 네 실력이 충분히 성장했어. 국제 피아노 콩쿠르에 도전해 볼 생각 없니? 지후는 순간 놀란 듯 했다. 제가요? 국제 무대에서 연주할 수 있을까요? 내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 너는 음악을 보는 게 아니라 음악을 느끼는 연주자야. 그것이 너만의 강점이야. 지후는 고민했다. 피아노를 연주하는 것이 좋았지만 국제 무대에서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이 부담스러웠다. 그러나 마음 깊은 곳에서는 또 다른 감정이 피어올랐다. 설렘이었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네, 도전해 볼게요. 그때부터 지후의 연습은 더욱 집중적으로 진행되었다. 그는 매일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피아노를 연주하며 대회를 준비했다. 최명철 선생님은 그의 곁에서 한순간도 떠나지 않고 지도해 주었다. 그리고 마침내 대회 당일이 되었다. 이 장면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 장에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유럽의 한 국제 콩쿠르 무대. 지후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 객석에는 세계 각국에서 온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이 자리하고 있었다. 그리고 지후는 느낄 수 있었다. 모두가 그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앞을 보지 못하는 피아니스트라니. 과연 어떤 연주를 할까? 그들의 기대와 궁금증을 등에 업고 지후는 천천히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갔다. 그리고 건반 위에 손을 올렸다. 첫 번째 음이 울려 퍼졌다. 순간 모든 것이 사라지고 오직 음악만이 남았다. 그의 연주는 감정을 넘어 세상을 감싸 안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심사위원들은 숨을 죽였고 청중들은 그의 음악에 완전히 빠져들었다. 마지막 음이 끝났을 때 공연장은 완벽한 정적에 휩싸였다. 그리고 몇 초 후 엄청난 기립박수가 쏟아졌다. 지후는 무대를 내려오며 땀을 훔쳤다. 그는 볼 수는 없었지만 사람들의 감동을 느낄 수 있었다. 그날 지후는 1위를 차지했다. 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그는 무대에서 연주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다는 것이었다. 그는 스스로에게 조용히 물었다. 나는 준비가 되었을까? 그리고 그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네, 저는 해낼 수 있어요. 국제 콩쿠르에서 우승한 후 지후의 삶은 급격하게 변했다. 언론은 앞을 보지 못하는 천재 피아니스트의 탄생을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여러 음악기관에서 그의 연주를 요청했다. 부산으로 돌아온 후에도 연주 요청과 인터뷰 일정이 끊이지 않았다. 하지만 지후는 단순히 유명해지는 것이 목표가 아니었다. 그는 여전히 피아노 앞에서 연주할 때가 가장 행복했다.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연락이 보육원으로 왔다. 정혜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지후를 불렀다. 지후야, 오늘 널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어. 지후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물었다. 누군가요? 정혜 선생님은 한동안 망설이다가 조용히 말했다. 네. 친어머니란 분이야. 그 순간 지후의 심장이 크게 요동쳤다. 그는 한 번도 친어머니를 본 적이 없었고 그녀에 대한 기억조차 없었다. 단지 어릴 적 보육원 아이들처럼 누군가에게 버려졌다는 사실을 알 뿐이었다. 그는 침묵했다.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왜 이제 와서? 왜 하필 지금? 하지만 동시에 묘한 감정이 들었다. 분노일까 아니면 기대일까? 결국 그는 천천히 대답했다. 만나볼게요. 그날 오후 보육원의 작은 응접실. 지후는 테이블 앞에 앉아 조용히 기다렸다. 그리고 마침내 문이 열렸다. 중년의 여성이 조심스럽게 들어왔다. 그녀의 발걸음은 주저했고 숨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지후야. 그녀는 그의 이름을 부르며 손을 내밀었다. 지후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낯설었지만 어딘가 익숙한 느낌도 들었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그녀는 손을 꼭 쥐고 오열했다. 지후는 그 소리를 들으며 가슴이 먹먹해졌다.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물었다. 왜 버리셨어요? 어머니는 눈물을 닦으며 힘겹게 말했다. 그때 난 너무 어렸고 너무 겁이 났어. 내가 태어났을 때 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 세상은 내가 살아가기 힘든 곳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널 놓아야만 했어. 그녀의 목소리에서 후회와 절망이 묻어났다. 하지만 지후는 쉽게 대답할 수 없었다. 그는 마음이 복잡했다. 어머니를 원망해야 할까 아니면 그녀를 이해해야 할까? 한참을 침묵하던 그는 천천히 손을 내밀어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괜찮아요. 전 잘 자랐어요. 그리고 지금 행복해요. 그 순간 어머니는 더욱 흐느꼈다. 그녀는 오랜 시간 자신을 괴롭혀온 죄책감에서 벗어나는 듯 했다. 지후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깨달았다. 그는 어머니를 원망하고 싶지 않았다. 그녀도 나름의 이유가 있었고 오랜 세월 동안 아들을 그리워하며 살아왔다는 것을. 그날 밤 지후는 피아노 앞에 앉아 손끝으로 건반을 느꼈다. 그리고 조용히 연주를 시작했다. 그것은 용서와 치유의 선율이었다. 그날 이후 지후의 삶에는 또 다른 변화가 찾아왔다. 그는 유명해진 피아니스트였지만 단순한 연주자로 남고 싶지 않았다. 그는 자신과 같은 장애를 가진 아이들에게 음악을 가르치는 일을 시작하고 싶었다. 선생님, 저도 이제 아이들에게 피아노를 가르칠 수 있을까요? 지후는 최명철 선생님에게 물었다. 명철 선생님은 그의 결심을 듣고 따뜻하게 미소 지었다. 당연하지. 내가 배운 것들을 이제 다른 이들에게 나눠줄 차례야. 지후는 부산의 작은 음악교실을 열었다.
그는 악보를 읽을 수 없는 아이들에게 피아노를 치는 방법을 가르쳤다. 손끝으로 건반을 느끼고 소리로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알려주었다. 처음에는 몇 명의 아이들만이 교실에 왔지만 점점 더 많은 아이들이 그의 수업을 찾았다. 한 아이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선생님, 저는 악보를 볼 수 없는데 피아노를 칠 수 있을까요? 지후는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당연하지. 난 악보 없이도 연주할 수 있어. 너도 음악을 듣고 마음으로 기억할 수 있을 거야. 그날 이후 지후의 음악 교실은 점점 커졌다. 그는 단순한 피아니스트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존재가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연락이 왔다. 지후 씨, 해외에서 연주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유럽 투어 공연을 해보시겠어요? 그는 잠시 망설였다. 자신이 한국을 떠나 해외 무대에 서는 것이 가능할까? 하지만 그는 마음을 다잡고 대답했다. 네, 도전해 볼게요. 그렇게 해서 그는 유럽으로 향했다. 런던, 파리, 베를린. 수많은 도시에서 연주를 하며 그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음악을 전했다. 그리고 깨달았다. 음악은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라는 것을. 유럽 투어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온 날, 지후는 가장 먼저 보육원을 찾았다. 정혜 선생님과 아이들이 그를 반갑게 맞이했다. 그리고 어머니도 조용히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잘 다녀왔니, 지후야? 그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네, 엄마. 다녀왔어요. 그리고 피아노 앞에 앉아 다시 연주를 시작했다. 그것은 그의 이야기이자 새로운 시작이었다. 이 장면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 장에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